안녕하세요. 네. 자, 누리 보드게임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동안 누리 보드게임 한동안 좀 안 하고 있었는데, 네, 누리 보드게임 하면서 네, 재밌게 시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요 귀여운 강아지가 누리이고요. 네, 저는 지난 시간에 2K까지 왔었어요. two step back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2K까지 왔었는데 오늘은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주사위 말은 1부터 3까지만 있는 주사위 말을 사용을 하게 될 거고요. 네, 게임 금액은 2만원 있어요. 그래서 한 번에 다 날아가는 수도 있고 <laughs> 한 번 정도 더 해볼 수도 있고 합니다. 지금 불안불안하긴 하지만 보도록 할게요. 자, 주사위 굴립니다. 3, 1, 2, 3. <laughs> 자, 1, 2, 3. 헐, 2만원. <laughs> 끝났어. 끝났어요. 2만원 끝났어요. 아, 이렇게 허무하게 끝나냐고요. 아, 어떡하지? 2만원. 너무 재미없잖아요. 이렇게 끝나면. 그죠? 그러니까 우선은 2만원 된 건 된 거니까 우선 돈을 바꾸고요. <laughs> 아니, 이렇게 허무하게 끝나냐고. 이 10,000원. 제가 일부러 게임하려고 10,000원 빼놓은 건데. 자, 제가 어디에서 10,000원을 빼오지? <laughs> 더 놀고 싶은데. 10,000원을 제가 어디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2만원 한 방에 털어놓고 10,000원, 네, 어디서 빌려왔어요. 네, 제 지갑에 있는 거에서 또 제 용돈에서 털어왔습니다. 네, 이렇게라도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네, 하고 싶어서, 게임이 하고 싶어서 <laughs> 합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1 나와라. 한 번 더 하게. <laughs> 1. 자, 갑니다. 에이, 이렇게 나오면 좀 애매합니다. 2, 1, 2. 에? 13,000원. 저 10,000원밖에 없는데. 정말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10,000원밖에 없는데. 3,000원은 빚을 지도록 하겠습니다. 빚지는 카드를 IOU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IOU 카드를 3K, 네, 3까지 빚을 져가면서 제가 해서 토탈 33,000원의 게임 놀이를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근데 어차피 제 돈이니까 상관없잖아요. <laughs> 그런가요? 이런 마인드 별로 안 좋은데 어쨌든 저는 3만원어치를 놀고 33,000원어치를 놀고 이제 휘리릭 사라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부터는 6개 있는 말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왠지 느낌에 그래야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입니다. 그래서 IOU는 여기 다음 게임 시작할 때 그때 이거부터 갚아라 라는 내용으로 클립 하나 껴주고 다음 놀이할 때는 네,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오늘 5월 12일, 12일 만에 게임을 했네요. 13K에서 3K가 IOU로 남아있고, 그리고 다음 시작할 때 이 3K를 갚고 시작하는 IOU를 털고 시작해야 된다라는 거 표시해주고, 네, 이렇게 해서 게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짧은 3분짜리 영상이 <laughs> 탄생했습니다. 와! 네, 다음 시간에 또 재밌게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만나요. 안녕.